네, 오늘은 다양한 그 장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장미는 그 종으로 따지면 이게 충분히 이렇게 100종 이상 지금 존재를 해요. 그리고 이제 뭐 품종은 뭐 지금 이게 13,000개가 넘는 품종이 지금 이제 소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 판매되고 있는 그 품종은 이미 이제 그 야생종은 일반적으로 이배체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품종은 그 여러 개의 종이 섞여 버려 가지고 로사 하이브리다로 완전히 새로운 그 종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그 장미들은 지금 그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막 개발이 되어 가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플로리분다 장미 같은 경우는 지금 미니어처 장미하고 교배돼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제 작은 그 왜성 플로리분다 덤불형 장미까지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요. 해서 지금 이제 그 이것을 장미를 어떤 식으로 이렇게 그 구분지어서 볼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그 세계 그 장미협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영국 왕립 장미협회에서 이제 그 구분을 어느 정도 해 주어서 그 구분을 한번 볼까 합니다. 그 장미는 이제 크게 이제 우리가 그 세 종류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는 그 야생장미가 하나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옛날 품종이 될 수 있는 고전장미, 이것이 이제 대개 한 16종류로 나뉘어지는데 고전장미가 있고, 그 다음에는 좀 이제 현대장미, modern garden rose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고전장미는 또 이것도 이제 많이 나뉘어져요. 그룹 A하고 그룹 B로 나뉘어지죠. 자, 그룹 A에 한 7종류, 그룹 B에 한 9종류가 나뉘어지는데요. 그룹 A에는 그 대부분 그 유럽에서 유래한 장미를 이야기하고요. 북반구에 이제 유럽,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국까지 이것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그룹 A는 유럽에서 이제 그 유래된 장미이고, 여름에 이제 무성한 잎을 가진 덩굴 식물에서 향기로운 꽃송이가 이제 자유롭게 핍니다. 그래서 alba 또는 damask, gallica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래는 지금 이런 alba나 이런 damask나 그 다음에 이런 gallica 이거 모두 향수를 얻기 위해서 재배되었던 장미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이제 봄에 피었죠. 그런데 이제 뒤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이제 그 다마스크 종류 중에서도 두 종류는 두 종류, 그 다음에 이제 스코틀랜드 장미 그 한 종류, 이렇게는 지금 가을에 꽃이 핀다고 합니다. 이제 사실 가을에 꽃이 피는 게 이제 드물어서 지금 여기서 언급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룹 B는 동양과 유럽 장미가 교배된 것. 이렇게 되면은 여름뿐만 아니라 가을에도 이제 이게 꽃이 피게 되죠. 이 경우는 사기 장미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룹 A가 조금 더 오래된 아예 종류들이고, 그 다음에 그룹 B가 지금 이제 동양 이쪽 중국 것이 이제 교배된 그런 아시아 쪽이 이제 교배된 장미 그 이후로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장미가 지금 나오게 된, 이게 다 순서대로구나. 그래서 고전 장미가 두 종류로 나뉘어져 있긴 합니다만 이게 순서대로 나뉘어졌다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modern garden rose가 만들어져서 이거 11종, 이때부터는 여름, 가을 뭐 상관없이 계속 그 반복 개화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고, 잎이 이제 광택이 있죠. 그래서 반복개와 광택이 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여기 중국, 여기서는 이제 동양 장미라고 했는데 아시아 쪽에서 온 장미에서 이것이 피가 흘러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구나 해서 그룹 A, 그룹 B 이거 다 이렇게 순서대로 볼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자, 그래서 그 고전 장미는 지금 이제 그룹 A는 지금 이제 그 7종류인데요. 먼저 유럽에서 그 유래된 관목형 장미. 자, 그래서 그 잎이 무성하고 관목형 식물로서 그 향기로운 꽃 향기가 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바마, 다마스크, 갈리카 이런 것들이 있다고 봐야 맞겠죠. 자, 여기에서 지금 알바는 Alba는 그 큰 관목으로 풍부한 흰녹색 잎과 흰색 크림색 또는 연분홍색의 향기로운 꽃이 피는 고전 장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Centifolia, Centifolia는요, 이게 지금 이제 그 굉장히 꽃잎이 많은 거, 100장이 있다고 해서 Centifolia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백화장미 또는 향련장미 이런 식으로 한번 불러보는 것도 어떨까, 또는 그냥 Centifolia 장미로 불리는 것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은 프로방스 장미라고도 불리는데요. 밀집하고 잎이 많고 다소 느슨한 관목형으로 핑크, 흰색, 보라색 꽃을 피우고 그 대부분 향기가 아주 강하죠. 이때는 이제 향기가 아주 강한 1450년대에 이제 유래된 장미이고요. 그러니까 1450년대니까는 지금 거의 100년이 지금. 다마스크는 이제 다마스쿠스에서 이제 그 유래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잎이 많고 그 느슨한 관목형 이런 것들. 대부분이 이제 분홍색이고요. 향기가 아주 풍부한 그런 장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룹 A 중에서 자, Gallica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 그 일반적으로 밀집된 그런 잎이 굉장히 많고요. 컴팩트하고 덤블 형태로 그 흡족한 습성을 지닌다. 그 다음에 색은 분홍색, 마룬색, 그 다음에 보라색, 줄무늬가 있는 형태 등이 있고 향기가 아주 좋아요. Gallica. 그 다음에 이제 모스 장미는요. 모스 장미는 이 관목형 장미로 그 줄기가 꽃받침이 독특한 이끼 같은 그런 줄기 꽃받침 이런 것에 그 이끼 같은 성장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Centifolia하고 이제 비슷하고요. 1700년, 1720년대에 유래된 그 장미라고 이제 불려지네요. 자, 그 다음에 스코트. 이것은 이제 가시가 이제 좀 많고요. 키가 낮은 덤블형으로 흰색, 분홍색, 자주색 또는 줄무늬가 있는 꽃이 핀다. Rosa 그 pimpinellifolia의 변종이거나 교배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한 1790년대, 그러니까는 그 1790년대 이후에 이제 유래된 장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1790년대니까는 한 230년, 한 200년이 넘는 그런 그 장미들을 지금 Old Rose 중에서 그룹 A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Sweet Briar, 이것은 그 Rosa rubiginosa, Rosa rubiginosa, 또는 그 Rosa eglanteria, 이것은 이제 그 교배종으로 사과향이 나는 그 잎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크고 구불구불한 관목형 덤불로 분홍색, 황금색, 보라색 꽃이 피는 고전장미 1890년대 이후에 이제 이렇게 나왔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고전장미가 이제 그 아시아의 그 장미하고 이제 교배되어서 사계성 장미가 만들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고전 장미가 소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봐야 맞구나. 이게 그룹 A와 그룹 B로 이렇게 봤을 때 원래 유럽에서 이렇게 개발됐던 장미들을 그룹 A라고 하고, 사계 장미가 돼가는 거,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있던 장미들과 교배된 것들을 지금 이제 그 그룹 B라고 봐야 맞겠구나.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부르본 이라는 것과 부르본, 그 다음에 브루솔트, 그 다음에 차이나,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9가지가 있다고. 자, 그래서 이제 부르본, 레이니옹 섬에서 이제 그 유래된 걸로 해가지고, 잎이 무성하고 약간 느슨하고 개방적인 습성을 가진 관목형 덩굴성 장미이고요. 향기가 있고 분홍색, 흰색, 보라색 줄무늬 모양이 포함이 되고, 1817년 그 이후로 1800년대에 소개되는 것들이 지금 이제 여기서 나오겠네요. 그래서 1800년대니까 대략 한 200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 100년 단위로 이렇게 끊어진다고 볼 수 있겠네.
그래서 이제 그 200년, 브루스 홀트, 이것도 이제 일반적인 매끄러운 줄기를 가진 어두운 나무질 관목으로 이른 시기에 꽃이 핀다. 병해로부터 보호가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강하구나. 1820년대, 그러니까 정말 200년 딱 된 장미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브루스 홀트. 그 다음에 차이나, 이것은 이제 이게 지금 Rosa chinensis와 교배한 것으로 관목형, 덤불형, 덩굴 장미로 반짝이는 뾰족한 잎과 가느다란 가지, 그 다음에 드문드문 자라는 습성이 있고 꽃의 형태와 색상은 이제 다양하고 분홍색, 흰색, 빨간색, 황갈색, 노란색이 또 여기서부터 또 들어오네요. 향기는 근데 이제 거의 없다. 1750년대, 조금 더 오래된 한 250년 정도 됐네요. 250년 정도에 이제 그 아시아에 있던 장미들이 이렇게 좀 교배가 됐다라고 이렇게 봐야 맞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리드 머스크. 이거는 지금 1910년 정도 잎이 무성하고 반복 개화하는 관목형으로 주로 많은 꽃이 피는 화서에서 이중 꽃이 피고 종종 향기가 있다. 지금 이제 그 꽃이 이제 많이 피는 어떤 그런 화서가 있고요. 이중꽃으로. 자, 그 다음에 hybrid perpetual. 이것은 지금 이제 직립형, 그 다음에 꽃이 무성한 관목형, 반목형 및 덩굴성 장미로 크고 꽃잎이 많은 꽃이 이제 빨강, 분홍, 흰색, 보라색으로 핀다. 1830년대 이후에 유래됐다. 그래서 hybrid perpetual, 그 다음에 좀 더 이후에 나온 hybrid musk, 그 다음에 Noisette. Noisette은 그 프랑스 재배자 이름을 딴 실키한 꽃잎의 크림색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구나. 지금 다 지금 이제 크림색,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노란색 또는 황갈색 꽃이 다발로 피고 반짝이는 잎이 있는 관목형 또는 덩굴성 장미다. 이 특징 중에 하나가 매운 향이 있대요. 매운 향. 그래서 Rosa moschata, China, tea 장미 이런 것들이 교배돼 가지고 1805년 이후 유래되었다. Noisette. 그러니까는 지금 다 200년 정도 된 장미들이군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고전장미 또 이제 그 포틀랜드, 그 다음에 Sempervirens, 그 다음에 Tea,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포틀랜드는 다마스크 포틀랜드로 알려져 있어 가지고요. 그러니까 다마스크 장미하고 저 뒤에 보면 그 차이나 장미가, 이것들이 이제 교배돼 가지고 이 포틀랜드가 만들어졌나 보구나. 그래서 이거 지금 1780년대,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이제 가을 개화를 보장할 수 없는 정도였었네요. 이게 지금 다마스크 포틀랜드로 알려진 이 장미는 잎이 무성하고 뻣뻣하게 자라는 관목형으로 흰색, 분홍색, 보라색 또는 진홍색의 크고 향기로운 꽃을 피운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그 Sempervirens, 얘는요, 그 상록수 evergreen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예요. 이 장미는 흰색 또는 분홍색의 다발꽃이 여름에 피고 반짝이는 잎을 가진 덩굴성 장미, 1820년대 이후에. 그 다음에 tea, 그 하이브리드 tea가 나오기 전에 그 tea 장미인데요. 그 차향에서 유래됐을 가능성이 있는 이 장미는 실키한 꽃잎과 매운 향이 나는 꽃으로 주로 노란색, 자, 주로 노란색이었다는 거죠. 이게 지금 이제 노란색, 황갈색, 분홍색, 흰색, 그 진홍색. 이게 노란색이 그 꽃에서 쉽지 않은 좀 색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1810년 이후에 유래됐다. 그러니까 200년 정도 되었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장미로 넘어오게 되면은, 현대장미는 지금 대략 한 150년? 그 정도, 200년에서 이제 좀 더 이쪽으로 넘어와서 한 150년에서 100년 사이, 이 정도 때 이제 만들어진 장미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장미에 들어오게 되면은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반복 개화를 한다는 것이죠. 이 반복 개화를 지금 한다는 것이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예. 이걸로 이렇게 해볼까? 이걸로 해볼까? 반복 개화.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덩굴형을 한번 보시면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 강건하고요. 그 다음에 덩쿨성 장미로 지금 이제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덩쿨성 장미. 강건하고, 그리고 이제 1870년대 이후에 이제 이 클라이머들이 1870년대 이후에 만들어졌다. 뭐 그렇게 막 빨리 1800, 200년 좀 넘었네. 자, 그 다음에 클라이밍 미니어처. Climbing miniature는요. 미니어처는 한참 이후에 1990년, 딱 100년 정도 됐네. 이것은 지금 이제 그 덩굴성 장미하고 미니어처하고 이렇게 교배한 거고요. Floribunda. 자, floribunda라는 것이 있는데요. 다발로 피는 관목형 장미로 그 훌륭한 지속적인 그 개화를 제공한, 그리고 이제 간혹 향기도 좀 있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garnet 장미, 이게 붉은색 좀 장미를 지금 아마 그런 종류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것은 온실에서 잘 자라서 이제 절화로도 이게 가능하다. 이거 지금 1909년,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대략 한 100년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그라운드 커버, 이것도 이제 그라운드 커버도 그 포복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양한 색상을 제공을 해주고 일부 향기가 있는데 1919년 정도 이후에 지금 유래되었다. 이것도 그래서 한 100년 정도. Hybrid Tea, 가장 유명한 hybrid tea죠. 여러 색상의 대형 첨두형 꽃이라고 이렇게 high centered flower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꽃이 피어날 때 중심이 높게 올라가서 뽕긋하게 올라가 있는 형태를 지금 hybrid tea라고 지금 보는데요. 그런 그 장미로, 관목형 장미로서 향기도가 이제 나기도 했었고, 대개는 이제 한 송이씩 그냥 피죠. 한 송이씩 피고 조금 더 필 수도 있습니다. 1860년대, 야, 이것도 이제 딱 한 200년 정도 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미니어처, 아주 작은 것들, 해서 hybrid tea, floribunda 이런 것들이 아주 작은 걸로 해서 나와 있는 1920년대 이후에 나와 있는 딱 100년 됐네. 그러니까 저렇게 딱 그 가장 그래도 최근에 나와 있는 거에서 요즘 이제 그 아파트 같은 곳에서 재배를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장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Fatio 이것은요, floribunda 관목 또는 그라운드 커버 장미와 유사하지만 더 작고 작은 외관을 가지는 어떤 그런 향기는 별로 없는 1980년대 이후. 와, 이거 참 이제 이게 이제 진짜 아파트 같은 곳에서 그러니까 미니어처보다 조금 더 개발이 된 그런 외성이고 다발꽃에 이제 덤불을 가진다 해서 이런 게 이제 그 아파트에서 좀 베란다 같은 곳에서 키우기 좀 좋은 장미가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polyantha, 이게 이제 꽃이 많이 핀다고 해서 polyantha가 될 수 있는데, 지금 이것은 큰 송이가 피는 덤불, 관목 덩쿨형 장미로 주로 흰색, 분홍색, 빨간 장미들이 다발로 피어나요. 향기는 좀 이제 계속 약해지고 있네. 그 Rosa multiflora하고 Rosa chinensis 사이에서 지금 이게 교배돼서 나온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1870년대. 그러니까 지금 페이쇼가 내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딱 그 페이쇼에 가깝다고 봐야 맞겠네. 그래서 1980년대 이후, 그러니까는 이게 사람들이 많이 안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Rambler. Rambler는요, 이것도 굉장히 강건합니다. 강건한 덩굴성 장미. 자, 덩굴성 장미인데 아주 강건하고 느슨한 성장으로 긴 유연한 줄기를 가지며, 굉장히 더 커요. 굉장히 강건하다고 볼 수 있죠. 일부는 향기가 있기도 하고요. 대부분 여름에만 작은 꽃이 다발로 핀다. 이것이 여름에만 한 번 피는구나. 작은 꽃이 다발로 피는 그런 타입을 rambler 타입이라고 한다. 지금 학교에서도 거점 야생종에 가까운 애들이 지금 이렇게 피던데, 이것도 1890년대. Rambler 타입도 관심이 가져지는 그런 타입이기도 합니다. 동굴형 이게 작은 꽃이 다발로 피는구나. 자, rugosa. 이것은 이제 우리 해당화에 가깝다고 봐야 맞겠죠. 그래서 그 Rosa rugosa에서 이제 파생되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흰색, 분홍색, 간혹 가다가 보라색의 향기가 있는 1790년대 이후에 이제 유래되어 있다. 그 다음에 shrub은요, 그냥 shrub 관목형으로서 지금 그 특성이 매우 다양하고 색상 범위, 개화시기 이런 것들이 모두 다르다. 1890년대 이후에 이제 유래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제가 patio 장미가 지금 이제 딱 왜성 다발꽃 덤불을 내가 지금 원하는 거구나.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요.